안녕하세요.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. 오늘은 해외선물 왕초보분들도 crude oil 종목을 거래해서 하루에 50만원 이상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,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 보여주면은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, 진입은 어디에서 들어가냐면 검정 색깔 선 위쪽에서 음봉이 보일 때 매도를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합니다. 손절매 30틱 설정해줍니다. 이렇게 매도를 했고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락을 하게 되면 수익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매도하고 60틱 내려가는 시점이 어디냐? 여기가 50에서 60틱 내려가는 시점은 90이겠죠. 산수죠. 산수가 안 되시는 분들은 쌀집 계산기를 옆에다 놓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crude oil이 1틱이 0.01인 건 알고 계실 거예요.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다 하면 곤란합니다. 그냥 모의투자나 한두 번이라도 거래해보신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니까. 단타가 이렇게 해서 60만원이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단타를 한번 했죠. 그럼 나머지는 뭐 하는 거냐? 이걸 반복하면 되는 거죠. 이렇게 반복하면 됩니다. 빨간색이 내려가면은 매도만 하는 거고, 파란 띠가 올라가면은 매수만 하는 거고, 이렇게 하게 되면은 내가 하루에 50만원 수익을 내려고 하는데 한 번만 해도 수익이 달성됐네요. 그럼 내가 하루에 목표 수익이 50이다. 매매 끝 하시면 됩니다. 매매하는데 몇 분? 10분, 30분 끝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 차트는 제가 프로그램으로 직접 만든 거기 때문에 증권사에는 없습니다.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다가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-2758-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은 설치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매매 방법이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다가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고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여기 네이버 로그인이라는 버튼이 있어요. 눌러가지고 아이디 입력하면 접속이 됩니다. 네이버랑 연동해 놨거든요. 누구나 다 편하게 접속할 수 있게. 그리고 VIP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, 여기 눌러서 보시면은 4천만원, 5천만원, 1억 원, 몇억 원 버시는 분들이 수두룩 빽빽 많이 있어요. 지금 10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수익을 쌓고 쌓고 또 쌓고 또 쌓고 계속 많아져가지고 셀 수가 없을 정도로 많아요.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거를 보고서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은 지금 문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